국토교통부가 한국형 항공위성 서비스의 두 번째 위성 무궁화 육 에이호 발사에 성공했다고 십이일 밝혔습니다. KASS는 기존 십오 미터에서 삼십삼 미터 수준이었던 지피에스 위성 오차를 일 미터에서 일 점 육 미터 수준으로 획기적으로 줄여 정밀하고 신뢰성 높은 위치 정보를 국제 표준으로 제공하는 한국형 위성항법 정보 시스템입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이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KASS는 기준국 칠 개소, 통합운영국 이 개소, 위성통신국 이 개소, 정지궤도위성 이 기로 운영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발사한 일 호기는 지난해 십이월부터 단일 위성으로 국내 곳곳에 항공용 정밀 위치 정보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사된 이 호기는 미국 스페이스X사의 위성발사체 팰컨 나인에 실려 미국 케이프 커내버럴 우주군 기지에서 발사됐습니다. 이 호기는 한반도의 일 호기보다 근접한 정지궤도에 안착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항공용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전 국토에 정밀한 위치 정보를 안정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게 됐습니다. 국토교통부 조사에 따르면 KASS 도입으로 연간 항공기 연료 절감 오십삼억 원, 항공기 지연과 결항 감소 백칠십이억 원, 항공기 사고 감소 십이억 원, 탄소 배출량 절감 삼억 원 등 항공 분야에서 연간 이백사십억 원의 경제적 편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도심 항공교통과 자율주행차의 경우 KASS가 제공하는 정밀 위치 정보를 활용해 비행 경로와 주행 경로 설정이 정확해지고 장애물 회피 등의 기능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KASS 항공용 서비스 제공과 더불어 위성산업 선진국들과 같이 위성을 활용하는 정밀 위치정보 서비스 고도화와 핵심 기술 국산화 등을 추진할 것이라며 이로 인해 다양한 미래산업에서 활용될 수 있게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